문자를 같이 하게 되는데, 문자를 하게 된 거는 우리말을 찾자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말이 우리말인 줄 아는데 조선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쓰는 말. 왜냐하면 우리말이 되려고 하면은 아시아가 다 우리라는 생각을 가져야 우리말입니다. 조선어 사전은 조선 팔도의 말을 모아가지고 만든 책이지 우리 역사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왜냐, 압록강, 두만강 이북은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모에라고 영화도 찍고 하는데 그건 조선말 모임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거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말이 과연 어느 시대 말인가? 요거를 저는 이제 요렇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사실 이게 국어학자들이 할 일인데 지금 요거 밑에 있는 것이 뭐냐면 요것이 훈몽자회고요. 요게 1908년에 옥편 맨 뒤에 보면 그 한글자회라는 게 있어요. 옥편 맨 뒤에. 그곳에 있는 걸 가서 요거 부자에 대한 설명을 모은 겁니다. 그런데 1527년에는 요렇게 훈을 했어요. 근데 1908년에는 요렇게 훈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는 다 부자 부자 해서 부자 부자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1908년에는 가음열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것도 틀린 거냐? 아니요. 이때 썼으니까 이렇게 썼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요것이 1527년에는 가사면이라고 썼어요. 그럼 지금 가사면 그래봐요. 몰라요. 가음면 그래도 모른다고. 부자, 부라고 해야지만 지금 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500년 전에 지금 500년 전은 말도 모르는데 지금 과연 서적을 읽었을 때 어떤 말인지를 알고 그 서적을 맞다라고 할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는 서적은 거의가 지금 해석해 놓은 책이거든요. 그럼 이게 가사면은 뭐고 가음면은 뭐고 부자는 뭐냐? 이걸 정확하게 설명하라고 하면 설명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이제 왜 이 말이 있으면은 이게 분명히 어떤 해답이 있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해서 가사멸 부가 부자부가 되려고 하면 어떤 과정을 거쳤을까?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 찾아보고, 그러면 이게 가가 과연 가사멸이라는 가를 어디서 그 음을 취했을까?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찾아보니까 가사멸이라는 걸 한글자에 가면은 가음에 대한 모든 글을 모아놓은 게 있어요. 그 모아놓은 글에서 찾으니까 이 가는 이 부자가 될 수 있는 환경, 그게 어떻게 해야 이 부자에 대한 글씨에 가장 합당한 걸까 했더니 더한다. 아, 부자가 되려면 뭔가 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줄사자를, 사에는 줄사자를 찾으니까, 아, 자꾸 주면은 부자가 되겠잖아요. 그 이게 멸자는 무슨 멸자인고 하니? 승강기예요, 요새. 우리는 지금 승강기 그러는데, 그때는 이 멸자 하나만 쓰면 오르락내리락 하는 멸자예요, 이게. 그런데 요 세 개를 합하는 거지만 이것만 오르락내리락 하면은 부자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는 자꾸 준다 이거예요. 그리고 더한 거는 자꾸 더하고. 그런데 이게 지금 부자부는 재물을 쌓는 것이 부자예요. 근데 나가질 않잖아요. 요건 사실은 돈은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하니까 요 말이 맞는 거예요, 가사멸이. 이 부자부자에서 재물 부자에서 싸울 자 싸우면 부자인지 이건 수전도도 부자예요. 그러나 여기서 얘기하는 부자는 들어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고 하면서 자꾸 쌓아져서 부자가 되는 거거든요.
베풀면서 모아야.
가장 부자를 나타내는 말에 가까운데 지금 부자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한 부자가 아니거든요.
네.
수전도에 가까운 얘기지. 그래서 500년 전에 쓰던 말이 가장 합리적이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잊어버려. 그럼 이게 왜 가사멸이를 부라고 했는데 부자부로 바뀌었느냐? 이게 임진란 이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 그때 멸망하는, 말하자면 전쟁에서 망하는 집이 많으니까 멸하면 망하는 거거든. 우리는 멸망의 그 음을 들으니까 이 멸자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보니까 지금 가음멸이잖아요. 그 가음멸은 아무리 해석을 해도 해석이 안 돼요. 그러니까 가사멸을 이렇게 바꿔본 거예요.
근데 이게 정확한 그 규칙을 알면은 이렇게 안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분명한 해석을 못 하니까 요렇게도 써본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안 맞으니까 다시 부자 부자에다가 재물 자자를 썼다고 봐야죠. 이게 요것을 우리가 제가 이 옛말을 찾게 된 것은 옛날의 역사책을 아무리 본다 한들 제대로 볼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때를 모르면은. 그러니까 언어의 발달이 지금 언어를 우리가 모르고 살으니까 지금 저기 손성대 교수가 멕시코 가가지고 말을 들으니까 경상도 시장 바닥에 와서 앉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때 말이 과연 경상도 말하고 지금 그들이 하는 말하고 뜻이 통할까? 모르죠, 그건. 500년 전 것도 우리는 모르는데. 이제 이게, 그래서 이게, 부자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우리가 세월이 달라졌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요거는 뒤슈라는 이게 뒤슈로 되어 있습니다. 1527년에는. 근데 뒤슈가 뭐냐면 이게요. 누구 수예요. 근데 이제 이때는 뒤슈라니까 이 뒤가 먼저. 저도 이게 뒤가 이렇게 한 장만 가지고는 몰랐어요. 근데 요게 분명히 이게 나눠졌어요. 뭔가. 지금은 누구 하면 누군도 누구가 뒤가 됐으니까, 이게 누구가 됐으니까, 이 원인이 있을 것이다. 이게 보니까 이 뉘는 누와 이의 합성어예요. 그럼 누구는 뭐냐? 성난개가 왕왕 짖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게 성난개가 갈기가 일어설 정도까지 왕왕, 누구냐고 묻잖아요, 개가. 그 얘기에 이게 뉘슈. 이제 이거를 누구수 하면은 성난개가 왕왕 짖는 거예요. 그 개견자가 왜 개견자냐? 짖을 견자입니다. 그게 짖지 않으면 개가 아니에요. 근데 요새 개 전부 다 목을 잘라버렸잖아요. 성대를. 그건 개가 아니에요, 이미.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뉘슈, 이 뉘슈 그러면은, 지금, 개가 왕왕 짖는 거나 사람이 누구시오, 뉘슈 하는 거나 똑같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는가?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것은 이 말이 어떻게 변했는가를 알아야지만 풀 수 있거든요. 그걸 모르면 못 풀죠, 이거. 근데 이제 이렇게 된 것을 이렇게 풀게 된 것은 요거 두 개를 분리해서 누자에다 구자에다 찾아보니까 아, 그게 이 니나 누구나 똑같이 물어보는 거다. 그 개가 묻는 거예요. 왕왕 짖는 것은 개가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 누구요? 근데 우리는 이제 옛말을 모르니까 그래서 우리 말 하나하나가 어떤 의미와 음을 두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모른다는 거죠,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뿌리에 관한 겁니다. 용비어천가를 거의 다 외다시피 하죠. <laughs> 뿌리에 대해서 불희라고 훈몽자에는 불희라고 돼 있죠. 용비어천가에는. 근데 지금 훈몽자에도 불희라고 그랬는데 1908년부터 시옷불이요. 시옷불이가 어디까지 오냐면 1947년까지 시옷불이입니다. 근데 지금은 쌍비읍에다가 뿌리죠. 근데 이걸 지금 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냐면은 우리 국민학교에서는 이 변화를 이 불희와 뿌리가 같다라고 합니다. 그죠? 이렇게 불희, 불이, 불이가 뿌리가 되고 뿌리로 정착됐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같은가? 아니에요. 그게 왜 이게 이제 같은 거를 아닌가를 이제 찾아보니까 이거를 불이가 되려면 불이가 되는 뭐가 있어야 되냐. 그냥 뿌리가 불이다. 설명이 안 돼요. 우리말 그냥 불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근데 불이가 무슨 말인가 하고 찾아보면 풀을 딱 뽑아가지고 딱 뽑으면 뭐가 나오죠? 잔뿌리가 나오잖아요. 잔뿌리가 나오는 것이 그걸 티끌 불로 본 겁니다. 티끌 일어난 불. 그리고 그게 그리고 이제 그것이 모여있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티끌이 모인 것 같이 보인다. 이게 요건 풀을 뽑았을 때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나무를 세워놓고는 그럼 나무를 다 뽑아봤을까요? 아니잖아요. 나무를 이걸 그러면 이것을 나무 뿌리라고 볼 것이냐? 설명할 거냐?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연구를 한 겁니다. 어떻게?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뽑았을 때 얘기지만은 이 뿌리라고 하는 이 뿌리가 된 것은 세워놓고 한번 보자. 그럼 세워놓고 보면 어떻게 되냐? 사방으로 퍼지는데 속에서 퍼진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걸 안 뽑아봤다는 얘기예요. 요거를 뽑아보고 뿌리를 설명하는 거고, 요걸 안 뽑아보고 사방으로 퍼져서 그게 뿌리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전혀 지금 이 국악계에서 얘기하는 거는 불이가 뿌리가 됐다는 얘기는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 말에 이 불과 불이라는 이것이 이 음이 가지는 그 의미를 몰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음에 대한, 소리에 대한 그 근본을 모르니까 불이해놓고 뿌리하고 똑같아서 설명하라는 거지, 지금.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이 하나하나의 음가를 찾아서 말의 원천을 찾으면은 말이 어떻게 변해야 되는가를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우리는 지금 그걸 모르고 불희와 뿌리가 같다. 근데 이거 시옷 뿌리하고 이게 비읍 뿌리하고는 분명히 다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게 쌍비읍을 해놓고 이거하고 같다? 아니에요. 이게 이제 설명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런 연구를 지금 하다 보니까 요게 이제 훈몽자회가 없었으면 못해. 그 지금 용비어천가만 가지고 이렇게 하고 나니까 딱딱 떨어져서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이제 그 얘가 어떤 게 있냐면요. 용비어천가에 훈몽자회는 없어요. 이게 갈 거죠. 지금 우리는 갈 거라고 배워요. 근데 이게 용비어천가에는 니 거예요. 근데 니 거라고 하는데 이거 설명 아무리 봐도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아니 가는 거하고 니하고 요것이 같다는 얘기거든요. 결국은 한글로 보면은. 이거 찾아보니까 요게 니가 뭔가 했더니 걸어가면은 그냥 걸어가면은 깃발 가만히 가지고 있으면은 깃발이 이렇게 쳐지잖아요. 근데 막 걸어가면 어떻게 돼요? 깃발이 펄럭거리잖아요. 이게 니자가 깃발이 펄럭펄럭 할 니자예요.
아이고.
그러니까 막 쫓아가야 이게 깃발이 펄럭거리지 가만히 있으면 이게 니가 이렇게 해놓고 지금 용교청가를 보니까 니고 그랬는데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 니를 찾아보니까 깃발이 펄럭펄럭 할 니자. 아, 그러면 가야지만 펄럭거리지? 그러니까 가야지만 되는 거예요. 가야지만. 그렇게 설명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없는 것을 찾아가지고 그 당시 거를 복원해가지고 한다는 것이 쉬운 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이거를 뿌리도 그렇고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음 하나하나에 의미를 둬가지고 그 말을 쓰게 된 동기가 있고 그 동기를 지금 찾아서 옛말을 복원해야 새로운 말을 제대로 만든다는 거죠. 가사명일처럼 가온멸 그랬다가 부자 해놓고 그 서로 모르 이게 그런 것이 또 나와요. 이게 뭡니까? 아니 그런데 자, 이게 북이에요. 북. 지금 발음도 굉장히 우리는 어려워요. 북, 고. 그런데 아니 이거는 틀렸고 이게 맞아요? 뭐 우리가 국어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이건 틀리고 이건 맞다고 얘기할 겁니다. 지금 북이라고 왜냐면 저 60년 전에 이 저 사람을 그리면서 이 머리를 빨갛게 칠하니까 야, 이말 빨간 머리가 빨간 게 어딨어? 예? 노랗게 칠하면 노란 게 어딨어? 아, 지금 많잖아요. 그런데 북이 이게 틀린 것이 아니고 북 이것도 틀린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게 왜 틀린 게 아니냐? 지금요, 북은요, 칠부자에다 손으로 친다 해서 이건 치는 거에 중심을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북은 때려보여 퉁긴다 해서 설명이 다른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칠부에다가 이게 저 손으로 칠비라고 그랬지만 물소리 비자.
만약에 물소리 비자를 치면은 물소리가 난다. 북이라는 게. 그러니까 요 비자를 어떤 걸 찾느냐. 한 200개 중에서 요 북에 관계된 자를 찾을 때야만이 이게 글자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옛말이 틀린 것도 아니고 지금 말이 틀린 것도 아니고 설명을 약간 달리한다는 뿐이에요. 근데 진화 애들은 서글에 훈이 없어요. 우리만 있어요. 훈과 음을 얘기하는 건 우리밖에 없어요. 진화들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왜 이 말을 틀릴 수 있냐? 이 말이 틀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설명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라는 거는 뭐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글자지만은 훈을 어떻게 쉽게 전달할 수 있습니까? 아마 그게 대해서 이제 요 북이 북으로 되지 않았느냐. 어떻게든 우리가 그 글자 한자 한자의 음 하나하나에 옛날에는 그 굉장히 고심을 했다는 얘기죠. 여러 선생님들 다 이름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지금 이름이지 500년 전에는 이름이 아니에요. 이름이 아니에요. 일훔이에요. 일훔. 근데 이름이 뭐, 아니 이름 일훔에서 일흠, 일흠, 이름에서 이름이 지금 1952년부터 이름으로 지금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이름이 뭐냐? 일훔은 뭐고 이름, 이거 분명히 한글만 하면은 정언만 하면은 이것과 이것이 같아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명은 같은 거니까. 근데 설명이 조금 다를 거예요. 이름이는 뭐냐? 붙어가지고 말해서 빛나게 하는 것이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붙어가지고, 그러니까 뭐든지 붙어가지고 그걸 표현하는, 빛나게 한다. 근데 이름은 뭐냐? 했대? 했대? 너를 공개한다. 뭐 이거나 이거랑 같은 얘기지만은 어떻게 됐든 그 음을 쓰게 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지금은 하지만 이게 원래 이름이라는 걸 붙이게 된 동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 무의미한 의미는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찾는 방법, 이걸 잃어버렸어요 우리가.
그동안에. 왜냐면 옛날에 선생님들 별명을 지면은 자우전 어디선가 그 글자가 있는 걸 갖다 하나도 따가지고 선생님 별명을 짓거든요. 아주 없는 것에서 진짜 창조되는 별명은 없어요. 있는 것에서 따가지고 하지. 근데 그 방법을 우리가 잃어버린 거야. 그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글자를 찾으려고 훈몽 옥편 뒤에 보면은 한글 자해가지고 들고 다니다가 누가 얘기하면 뒤져가지고 아 무슨 말일 거다 이렇게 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소리만 나면 야, 또 똑같은 소리라도 뒤져가지고 그 의미를 찾으려고. 근데 이제 그걸 잃어버렸는데 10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어떤 작업을 한 사람이 있냐면 별명만을 연구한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 말을 해. 그 말이 나 지금 이와 같은 방법을 해가지고 별명을 만드는 거를 추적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렇게 음에서 찾는 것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재생산하는 거지, 그 사람도. 근데 그 옛말을 복원할 생각은 못했더라고요. 이게 은인데 말씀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은이 왜 말삼은입니다. 이게 원래는. 여기 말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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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삼 여기 와서 1947년 말씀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 씀과 삼은 어떤 차이일까? 그냥 우리 생각 없어요. 근데 요 차이는 말삼은 뭐냐? 삼이 이 말이 뭐냐? 말은요, 내가 이름표예요. 근데 이름표인데 삼은 뭐하냐? 글자를 지운다 이런 얘기입니다. 비석에서 글자를 비우면은 백비지요. 그러니까 말은 말인데 말에서 글자를 지우니까 말인 거예요. 이게 입에서 나오는 말. 그래서 말삼이 맞습니다. 글자 지울 삼. 근데 이 말쌈이라고 했는데 말씀이라고 해야 지금 맞는 걸로. 말쌈은 안 틀릴 겁니다. 말쌈이라고 쓰면은. 근데 만약에 이거를 우리가 알았다고 하면 말씀, 아 이게 뭔가 잘못 썼다? 이게 제대로 가고 있지 않구나 하는 걸 알 건데 그거 모르고 그냥 우리가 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말을 변경하고 뭐 새로 말을 만들기도 좋지만은 뿌리가 없는 말이 돼버리거든 지금요. 그래서 이게 말쌈이 이건 말마잖아요. 말마. 그럼 말마는 예나 지금이나 말마예요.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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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그럼 이게 왜 말이라고 그랬을까? 물어보면 말이니까 말이지 뭐에 그것도 물어보냐고 그런단 말이에요.
말은 왜 말이야?
예. 아, 말이니까 말이라고 그러지. 그런데 그게
말은 왜 말이야?
말은 말먹일 말이 두 자나 있어요. 말먹일 말, 말먹일 말. 그러니까 말에 대해서 말을 그러니까 먹인다는 거죠. 우리가 말씀 언어는 소리에 대한 걸 지웠다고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똑같은데 말을 왜 말이라는 말을 만들었냐면 말먹일 말. 그러니까 이거 동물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요거는 말먹일 말에서 이 음을, 그러니까 음은 말하고라고 그것이 표현에 나오는 거는 말먹일 말. 그러니까 요건 훈이고 요 말은 음이 돼버린 거죠. 그런데 요거는 지금 글자 지고 싸면 말인데 말싸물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것도. 근데 우리는 지금 말, 말, 말 해놓고 이게 왜 같으냐, 다르냐 설명을 하면 설명이 어렵거든요. 근데 이거는 설명이 글자 지운 거는 이건 말씀 은이고 이 말먹일 말자에서 말을 하고 쓴 거는 이건 동물이고, 근데 말이 그것만이냐 하면 그게 아니잖아요. 말두자. 그럼 왜 이게 말두자라고 했겠나? 그래서 말두자가 되게 된 원인이 뭔가 했더니 살필 말자가 있어요. 살필 말자가 있는데 살필 말자는 뭐냐? 뒤로 뭘 뒷박이는 뭘 가지고 도량형기로 담으려고 그러면 잘 보야 봐야 되잖아요. 여기 이렇게 깎았느냐 아니면 이렇게 했느냐. 그래서 살필 말자. 그러니까 우리 말의 그 말의 원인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옛날에는 음과 훈을 같이, 그러니까 말먹일 말 이렇게 썼습니다. 옛날에는. 그러니까 글자 지울 3g 말씀 은이 되는 거고, 이게 살필 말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같이 썼는데 어느 날 그게 떨어진 거예요. 우리가 이제 저기 훈민정음 이후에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분화가 돼 버린 거죠. 그 지금도 그 분화가 안 된 말 중에 처갓집이요. 아, 요것만 해도 되잖아요.
그렇지. 네.
근데 요걸 꼭 붙여요. 그게 아직 분화가 안 된 거예요.
처가에 간다. 처갓집 간다.
이런 말이 지금 그 학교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쓰는 말이 뭘까요? 짓거리지 마.
짓거리.
짓거리지 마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왜 무슨 글자가 있냐면 짓거릴 노자가 있어요. 짓거릴 노, 짓거리노. 분화가 안 된 거예요.
역전.
근데 뛸 적, 우리는 펄쩍 뛸 적 그러잖아요. 뛸 적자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분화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분화가 안 되고 훈과 음을 같이 쓰는 글자가 굉장히 많아요. 적자 드는 것이 제일 많아요. 지금도. 근데 이제 말의 변화를 모르니까 이게 그러니까 지금도 그냥 가고 지금 아까 건의도 이게 분화가 이거 옛날에 그냥 그러니 그러면 그냥 알아들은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건 안 하고 이걸로 해버리니까 갈거로 해버리니까 이거는 모르게 된 거죠. 써놨는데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석을 못한 거죠. 지금 용별천가를 하면서 이건 니 했는데 왜 했는데 설명이 없어요. 그러면 니에 대한 우리가 우리 음에 대한 거를 연구를 안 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훈몽자회를 제가 하면서 우리말의 그 음가, 원래 음을 어떻게 찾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지금 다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조금 한 2년 지금 그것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예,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